우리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빌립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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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백이십이 쪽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clears throat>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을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참 세월이 빠릅니다. 우리 지금 오월 마지막 주, 이제 다음 주 우리 이십팔 일 주일 지나고 나면 오월 달이 지나가고요. 그럼 유월 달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일 년의 절반이 이미 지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 년의 절반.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하면 반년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올해를 우리는 어떻게 한 해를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승리해야 되고요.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승리해야 돼요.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그 우리는 또 주님의 일꾼이잖아요. 그러면 일에 대해서 열매를 맺어야 되거든요. 우리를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포도나무, 극상품, 최고 좋은 포도나무로 우리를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왜 우리는 들포도 열매를 맺으면 안 돼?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래서 그 믿음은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했는데, 과연 우리는 믿음 생활 잘 했는지 이것은 우리 믿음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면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그리고 우리 입술의 고백이 긍정적이고 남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남을 이렇게 품을 수 있는데, 우리가 그 확신이 없으니까 승리하지 못하면, 첫째 내가 승리하지 못하니 마음이 지옥이 되고 마음이 쪼그라들고 하니까 불평 불만이 나오고 의심이 나오고 미움이 나가고 원망이 나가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결국 내가 지고 있다는 거죠. 원망 불평하는 이유가 다 시작이 어디냐면 내가 이미 영적 싸움에서 지고 있다, 기도하지 않고 있다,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내가 믿음 안에 서 있는지, 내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고 있는지, 난 하나님 품 안에 정말 하나님과 틈이 없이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건 여러분의 삶, 그리고 지금 마음, 그리고 여러분 하는 행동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제 우리는 후회하는 한 해가 되면 안 되겠죠. 이제부터 정말 반년이 지금 가고 있는데 이제 이 반년 정신 차려야 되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는 열매를 맺어야 되고 재림의 신앙을 회복해야 되고 반드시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돼. 나를 위해서 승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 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 우리에게 믿고 맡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같은 지체이기 때문에 나 하나 아프면 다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체잖아요. 다 연결돼 있거든요. 우리 믿음의 공동체로. 그래서 내가 아프면 다 아파. 손가락 하나가 아프면 온몸이 아픈 것처럼. 그래서 우리 지체의식을 다시 한번 갖고, 그래서 내가 게으르면 안 되는구나. 내가 게으르면 거기로 마귀가 들어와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다 그 틈, 그 구멍이 내가 되면 안 되겠죠. 영적 구멍이 내가 되지 않기 위해서 깨어있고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영적 싸움, 그건 우리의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우리는 우리 옛말에 적을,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나를 알아야 돼. 내 현 주소, 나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그걸 모르면 잘못하면 나가 싸우면 지죠. 다윗이 정확하게 자기를 알았잖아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한다는 걸 알았잖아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이 세상은 골리앗 같은 세상이거든요. 그 골리앗 같은 세상에 다윗으로 살려면 어떻게 되냐? 그 어린 다윗, 양 몇 마리 치는 그 양도 뭐 수백 마리 수천 마리 치는 게 아니라 그 막내니까 양은 그 그때 그 재산을 비하고 아마 그 가족의 전체 양을 맡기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일부 이렇게 좀 어린 아이니까 맡겼는데 그것도 목숨을 걸고 양 한 마리를 지키기 위해서, 응? 사자를 쫓아가고 말이야, 늑대를 쫓아가고 돌을 던지면서 끝까지 그를 지킨 다윗. 왜냐하면 담대함은 어디서 왔냐면 그가 용기가 있고 몸이 우락부락하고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골리앗 앞에 담대하게 나가서 그 골리앗을 쓰러뜨리잖아요. 요즘 우리 세상 다 우리 앞에 있는 건 다 여리고고요, 홍해고요, 그리고 골리앗입니다. 그거 무너뜨리려면 내 자신을 알아야 돼. 아, 나는 내 힘은 없어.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을 정확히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바른 믿음을 갖는다면 반드시 우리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이 곧 우리의 능력이 되거든요.
우리는 능력을 받으려고 하면 안 돼. 능력에 쉽게 말하면 우리는 전도체야. 우리 흘러나가는 거거든요. 내게 머무르면 다 탈이 나요. 우리 지금까지 성령운동을 하거나 기도원하고 뭐 병고치 예언하는 그 대단한 사람도 어떻게 됐습니까? 그 끝이 거의가 비참해지거나 다 무너지는 거 봤어요. 정확하게 끝까지 우리에게 와, 그런 분이 정말 손가락 꼽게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 내게 머물면은 반드시 머물면 여러분 사해처럼 썩는 물이 되잖아요. 갈릴리처럼 물이 요단강 흘러가야 거기에 생명이 있는 것처럼 능력을 담으려고 하지 말고 능력이 나를 통해 나갈 수 있도록 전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도구로 쓰임받는 청지기 그런 의식을 갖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힘이 약속이거든요. 우리의 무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가 사탄과 마귀와 세상과 나와 싸울 때 뭐로 싸우냐면 하나님의 약속, 이 말씀이 있어, 이거야. 우리의 무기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근데 그 약속은 하나님이 반드시 지킨다고 약속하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는 이유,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는 뭐냐면 그게 우리의 힘이고 능력이고 그게 우리의 권세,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고 그것이 놀라운 신유 역사도 일어나고 치료 역사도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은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대한 확신, 이거 분명히 또 그 약속을 굳게 잡고 의심하지 말고 그리고 기다리세요. 내 때가 아닌 아버지가 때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신분을 아시면 돼요. 우리 신분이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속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슬픔도 기쁨도 모든 걸 다 함께 나누길 원하셨어. 그래서 열두 제자와 함께 먹고 자고 함께 생활을 하셨잖아요. 지금도 주님은 나와 너와 함께 먹고 살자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열라고. 내가 들어가서 아버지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래서 함께 먹고 마시자. 함께 그 공동체 이루고자 하는 것. 이게 제자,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또 나. 그리고 지금까지 믿음의 공동체 선배들의 어떤 신앙의 그 본을 우리가 본받아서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함께 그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신분, 내 자신 이래 봐도 내가 육신이 약하고 재능이 없고 뭐 아이큐가 어쩌고 뭐 환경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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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프라이드. 그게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뭐예요? 권속이라고 하는 사실. 이걸 갖고 아버지는 우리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삼아 주셨잖아요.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갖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처럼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일체 자족의 비결을 배웠다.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맞든 뭐 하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걸 풀어주고 해결할 수 있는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있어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졌을 때, 그래서 내 힘으로 할 수는 없어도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이 참 귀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 뭐 음식 식당이나 이런 데 붙여놓는 게 아니라 이게 일체의 비결, 이거는 뭐 내가 하고 싶은 목표를 이루겠다는 말씀용이 아니라 일체의 비결, 이 세상 승리하는 비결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비결, 여기에서 말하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들고 나가서 살 때, 그럴 때 그 능력이 되는 거지. 내 꿈, 비전, 야망, 내 탐욕, 욕심을 채우라고 준 말씀이 아니고, 장사 잘 되라고 준 말씀이 아니고, 내 시야가 미약하는 것은 창작해, 이것도 그 말씀이 아닌 영적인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그 파워, 그 능력이 살아나서 영적 승리, 이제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삼 년 이제 하반기 이제 시작되어진다면 반드시 우리는 하루하루가 승리하고 주와 동행함으로 나의 신분, 나의 지금 나는 어떤 신분인가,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붙드시고 그러시는 분이 누구, 누군데 그분은 어떤 능력이 있는지, 그분의 약속과 그분의 말씀의 능력이 어떠한지, 그리고 그분의 섭리를 정확히 이해한다면 우리 영적 싸움에 승리하고, 바울처럼 자기 갖고 있던 세상의 최고 힘이라고 의지했던 거 다 배설물처럼 다 버리고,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알기를 원하고 그리스도만 전하기로 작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모든 것을 버리더라고요. 뭐 요거만 버리고 요거는 아주 귀하니까 요거는 챙겨놔야지. 근데 우리는 다 못 버렸죠. 다 버렸어요. 우리는 다 버렸다 하면서도 다 못 버리고 아직도 뭔가는 자기 이건 놓으면 나는 난 죽어. 근데 그것도 버려야 되는데 그거 못 놔요. 그러니까 많이 버렸다 하는데 진짜 버려야 될 걸 못 버리고 있는 게 우리들의 현 주소예요. 자존심이 뭔지, 그놈의 자존심 하나 때문에 내가 이거, 이거 너무 죽는 줄 알고 몸부림치는 그 자존심, 솔직히 나도 그거요. 지금까지 뭐 낫다고 하는데 못 낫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낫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결론은 못 난 거예요. 난 것 같이. 그리고 죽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못 죽었고요. 죽은 척 하는지 죽으려고 몸부림칠 뿐이지 못 죽고 있는 게 우리들의 현 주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성령의 하나님의 능력에 공부한 힘으로 아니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 의지로 우리 방법으로 죽었다 깨도 안 되는 거야. 백 번 죽으면 뭐해? 백한 번 살아나가고 한 번 다 뒤집어서 다 쏟아붓는데 그 백한 번째 쏟아지는 거예요. 그거 뭐 개고생만 하다가 나중에 그래. 그래서 맞게, 아, 그런, 그런 노력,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철저하게 하는 게 맡겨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일체 자족의 비결을 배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올가매면 안 돼요. 물질도. 그래서 이게 모든 것에 물질도 될 수 있고 사람의 관계도 되잖아요. 그래서 주님 그러잖아요. 집안에 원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 가족, 내 부모 다 버리라고, 내 아내도 버리라. 그건 버리는 얘기 아니라 그걸 의지하고 그 얽매여갖고 영적인 싸움 하는데 자꾸 얽매여고 감정이나 이런 다툼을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이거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그걸 의지하고 거기 얽매여갖고 마음이 무너지고 상처받고 그런 거 자꾸 반복되어지니까 그거 다 내려놓으라고 하신 말씀이 버리라고 하는 말씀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거든요. 여러분, 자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남편이 그러면 그걸로 자족하고, 아내가 그러면 그걸로 자족하고, 자식이 그놈이 그놈이 그러더라 그놈 그걸로 자, 우리 자족해야 된다는 거죠. 그 자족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형편이든지 여러분, 자족은 만족하며 감사하는 거거든요. 에이씨, 뭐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 뭐 지금 내가 이혼할 수도 없고 그게 아니라 자족은 감사하며 결국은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 만족한다는 것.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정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이들이 보니 웃기더라고요. 실험을 해봤어요. 뭐 이렇게 케이크를 주잖아요. 그럼 애들이 밤 감사합니다. 근데 기도하자 그럼 기도하면 이렇게 봐, 그거 바꿔요, 옆에. 그러는 것도 이렇게 보는 것도 커 보이거든. 옆으로 보면 각도상이 커 보이거든. 또 바꿔요. 또 이렇게 보면 또 여기 커 보이는 또 바꿔요. 결국은 자기 거가 자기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기가 받은 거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는 만족하지 못해. 자족하지 못하고 항상 남의 것만 보고, 그리고 자꾸 받을 것, 인간의 욕심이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받은 거를 감사하지 못하고 받을 약속했잖아요. 왜 안 주세요? 자꾸 받을 거에 대한 그 미련과 욕심이 있다면, 생각이 거기 있다면 문제죠. 왜냐하면 우리는 받은 거에 감사합니다. 아, 받은 거. 지금 내게 있는 거, 이게 감사하게 되면 그럼 계속 그 감사가 이어져 가는데, 우리는 받은 걸 감사를 못하고 앞으로 주면 감사하겠다고 하고 그러잖아요. 너 성도들 기도해 보면 팔십 퍼센트가 뭐냐면 하나님 사업해주고 병 고쳐주고 뭐 해주고 뭐 응답해 뭐 해주고 그럼 뭐 하겠대. 십일조 막 막 그 지금은 안 하고 다 보면은 하나님 해주고 나면, 근데 그거는 결국은 성숙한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예수사랑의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우리 성경 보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제 벳새다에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고 열두 건이 남겼잖아요. 근데 그들이 감사하고 만족했을까요? 만족했어요? 감사하고? 절대 안 했어요. 그 뒤에 뭐냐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 메추리를 먹고 아침 점심 저녁 새끼 다 먹었는데, 이 원망투로 나오는 말씀이 거기 나오거든요. 우리 조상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 보고 한 끼만 해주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 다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자기 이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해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여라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기들의 지금 로마의 속국에서 해방, 그리고 자기들 먹고 사는 문제, 이걸 해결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한 끼가 아니라 새끼다, 새끼, 이 새끼 해달라고. 그리고 그, 그 원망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그 기적이 좋은 것만 아니라 결국은 불평불만 나고 감사하지 못하다 보니까 예수 십자가 못 박으라고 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작은 거 감사하면요, 자연히 하나님은 더 큰 감사. 그러니까 감사는 이게 뭐냐면 그 옛날 비엔나 그 소세지처럼 하나 조조조 다 따라오듯이 따라와요. 고구마 그것처럼 캐면 캘수록 점점 더 큰 게 나와요. 그러니까 감사를 하면 할수록 더 큰 게 나오, 나오거든요. 불평을 하면 할수록 더 쭉정이가 되지만 감사는 하면 할수록 그냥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것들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감사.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요만한 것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더 큰 것 주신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협력과 선을 이루게 해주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모든 것이 협력과 선을 이룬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영원토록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내 편, 하나님은 누구 편에 있을까요? 나하고 우리 황전자 두 싸움인데 서로 하나님 내 편 되어달라면 하나님은 어, 어, 어느 편에 있을까요? 사모님 편에 쓰고 가만히 있을까요? 에이, 나는 둘 다 꼴보기 싫어! 뭐 이럴까요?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중, 중간에 서 계세요. 그리고 오라는 거예요. 네가 오든 내가 누구든 가면 돼. 내 편이 돼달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어리석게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모님 역시 우리 교회 최고의 어른 우리 사모님 맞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면 되지. 예. 아니 물, 물고기가 물 밖에 탁 튀어나와 갖고는 나 죽겠다 물 줘! 그랬더니 소나기가 확 쏟아졌어요. 그럼 그걸로 물고기 살까요? 물고기는 어디로 가야 돼요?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듯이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은혜 받아 들어가야지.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지. 뭐 기적 표적을 보고 우리는 살면 안 돼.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복음의 형상, 복음을 통한 기적 표적, 오병이어, 이것이 복음이 아니에요. 그거 우리 그건 현상이지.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지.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자체로, 그 복음 자체로 우리는 기뻐해야 되는데 사람들 그게 아니야. 복음은 됐고, 그리고 오병이어나 그것도 한 끼 안 되고 삼십 끼, 세 끼 다 먹여달라는 거야. 그 세 끼 다 먹여주면 그러면 감사할까요? 아유, 안 감사. 그러면 옷부터 입혀달라고 그러고, 뭐 그다음 차 사달라고 그러고, 옷 사달라고 그러고. 그 여러분, 신이 뭐가 신이라고 그랬어요? 성경 보니까 우리 배가 신이래. 배가 신이 됐대. 탐욕, 먹어도 먹어도 이거는 만족이 없는 거야. 탐욕은요, 끝도 없는 거고요. 그 탐욕, 인간의 그 욕심은요, 밑에 독이 깨진 그 독에다 물 붓는 거예요. 못 채웁니다. 끝도 없습니다. 만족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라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지. 뭐, 뭐 자꾸 뭐, 뭐 예수님 말고 또 뭐 보는 순간부터 이미 물 건너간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다시 한번 영적으로 승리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한 가지 말씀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을 했는데 대승을 합니다. 그리고 마병을 천두를 노획을 합니다. 천두, 마, 기병을, 마차를 천두. 그런데 다윗이 그거를 힘줄을 다 잘라버린다. 말을. 말은 힘줄이 잘려지면 못 쓰잖아요. 옛날에 마병은요, 요즘 말하면 탱크요. 탱크. 요즘에 미사일 탱크와 같은 최고의 무기가 마병이잖아요. 다 두고 뛰어다니는 차인데 말을 타고 달린다, 마병. 근데 다윗은 그거를 힘줄을 잘라버려요. 전쟁은 말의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군사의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알잖아요. 근데 그 다음부터 전쟁을 계속합니다. 누가 하냐면 암, 아람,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이 모든 전쟁에서 다 승리합니다. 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거지 마병이나 군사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정확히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승리도 내 능력이나 내가 뭐 어떤 형편 처지에 내가 뭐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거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 있다는 거 확실히 알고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심, 그 하나님이 나를 가족으로, 자녀로, 그리고 또 한 패밀리로 우리 이미 만들어 주셔서 주 안에서 한 가족된 우리 모두가 그 주님의 능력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 주님 안에서 누리고 승리하는 나머지 우리 남은 육 개월 반드시 영적으로 승리하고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정말 주 앞에 나와서 아버지라, 아버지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부끄러운 만큼 우리가 정말 썩어질 것, 세상 헛된 것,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 또